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화전기에 대한 기업 분석입니다. 현재의 종목에 대한 분석은 단기적 관점에서 종목 진단 도와드렸습니다. 현재 일, 이 차 추천 목표가 설정해드렸는데 추천 일 차 목표가에서 절반 매도, 추천 이 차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주가가 일 차 목표가 돌파 후 이 차 목표가까지 안 가고 일 차 목표가로 돌아오면 일 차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손절가 이백삼십 원, 추천 일 차 목표가 이백육십 원, 추천 이 차 목표가 삼백 원. 동사는 업스 및 몰드 변압기, 정류기, 전기공사 등 다양한 전원 공급 장치 및 전력 변환 장치를 생산 공급하는 중전기기 전문회사로 천구백오십육 년에 설립된 전력 변환 장치는 사용하는 곳에 따라 전력을 다양하게 변환하여 제품의 부가가치를 높여주는 기술이므로 하드웨어는 물론 소프트웨어 기술 개발에 따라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산업이라고 볼 수 있음. 재무 현황은 이천십구 년 삼월 아프즈 비교 재무제표 기준 전년 동기비 매출액 십일 점 구일 퍼센트 증가, 영업손실 사십팔 점 칠오 퍼센트 감소, 당기 순손실 사십구 점 일사 퍼센트 감소. 매출원가가 증가하였지만 매출액의 증가와 판매비와 관리비의 감소로 영업손실이 감소함. 동사는 주파수 변환기 육십 킬로와트, 일오영 케이더블유, 업스 오영 케이브이에이 입력 삼 상, 출력 일 상, 주파수 변환기 구십 킬로와트, 팩사이클러 지유아이 소프트웨어 등의 연구 과제를 진행 중에 있음.